한국어교원 절대로 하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난감한 선생님입니다. 새해 첫 영상은 제가 한국어 교원을 직업으로서 비추천하는 이유와 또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의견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처음은 한국어 교원을 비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교원을 추천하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직업의 불안정성입니다. 여러분, 교사 하면 무엇이 떠오릅니까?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교사 하면 직업의 안정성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최근에 한국어 교원들이 처우 개선을 위해서 시위를 하고 있다는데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업의 불안정성, 교사가 직업이 불안정한가? 아마 현재 한국어 교원으로 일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100% 공감하실 거예요. 하지만 아직 한국어 교원을 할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놀랄 것인데, 왜냐하면 저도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여러 자료들을 찾아보니까 직업 불안정성의 첫 번째 이유는 교사와 교원을 명백하게 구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세한 참고 자료는 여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교사와 교원, 한국어 교원과 종전의 교사와 의미가 상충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즉 같지 않다는 것이죠. 두 가지 자격증이 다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제 자격증을 보니까 자격을 보면 한국어 교원 자격증에는 교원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학교 교원 자격증에는 교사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교원과 교사, 즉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직업 안정성이 보장되는 교사와는 다르게 보다 보니 그렇다고 한국어 교원이 한국어 선생님이 아닌 것은 아니잖아요. 선생님은 맞지만 교사는 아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이런 상황이 이제 한국어 교원의 처우를 많이 안 좋게 만든 그 시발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교원은 최근에 이제 대학가에 강사법이 실행된다고 합니다. 한국어 교원은 자체 채용한 직원 혹은 일시직에 가깝기 때문에 강사법의 보호를 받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비정규직 혹은 가장 잘 된다고 해도 무기계약직이 한계인 직업 불안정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직업 불안정성의 두 번째 이유는, 여러분, 한국어 교원으로 취직을 하게 되면 4대 보험을 모두 넣어주는 기관이 많이 없다고 합니다.
What?
취직을 했는데 4대 보험이 되지 않는다.
이 뭔 개소리야!
어떤 곳은 한 가지를 뺀 3대 보험, 또 어떤 곳은 2대 보험 같은 <laughs> 것을 넣어줍니다. 신기하죠? 같이 한번 자료를 보시면 4대 보험은 반드시 고용주가 넣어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예외 조항이 한 달에 60시간 미만 하게 되면 들어주지 않아도 된다 그러는데, 대부분 여러분들이 뭐 대학 어학당에서 일을 하게 되면 혹은 다문화센터에서 일을 하게 되면 교묘하게 50 몇 시간에 끝나요. 물론 때론 수업을 조금 더 많이 하면 60시간이 되지만 항상 보면 대학 기관들은 14시수 이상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저도 정확하게 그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번 영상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노동법에 대해서도 좀 알아봤는데 한 달에 60시간 이상 하게 됐는데 4대 보험을 안 넣어주게 되면은 불법이에요. 노동부에 이제 고발이 되면은 이제 벌금을 내야 됩니다. 하지만 한 달에 60시간 미만의 근로노동자에 대해서는 굳이 꼭 안 넣어주어도 된다고 합니다. 여기 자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런 주 14시수 개념을 교묘하게 혹은 정말 똑똑하게 잘 이용하고 있는 것 같죠. 게다가 여러분 쪼개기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쪼개기. 쪼개기. 계약 단위를 3개월 혹은 6개월로 나누어서 냅니다. 왜냐하면 1년을 다 채웠을 때 퇴직금의 개념이 있고 2년을 근무하였을 때 이제 무기계약직으로 전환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기 싫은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이제 2020년에서는 유권 해석이 나와서 쪼개기 계약을 하더라도 근무의 연장으로 봐야 된다고 하는 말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아직까지 쪼개기에 대해서 이렇게 뭐 하지마, 법적으로 하지마 라고 처벌할 권한은 없다고 합니다. 직업 불안정성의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시급제입니다. 시급제라는 것은 일한 시간만큼 돈을 받는다는 것인데 괜찮을 것 같죠. 하지만 노동의 강도를 보면 월급제를 줘야 되는 노동의 강도지만 돈을 줄 때는 시급에 의해서만 주게 됩니다. 다양한 자료들을 찾는 과정에 한국어 교원으로 일하시는 선생님의 블로그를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에게 많은 이제 예비 교원들이 질문을 하는가 봐요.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생계를 책임져야 된다면 한국어 교원으로서 직업을 갖는 것을 재고해야 된다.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수업 준비야 당연히 교원으로서 해야 되는 것이니까 시급에 포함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수업 준비 외에 특정 기관을 위한 일이라든지 행정 업무라든지 학생 관리 등과 같은 일에 대해서는 전혀 보상이 없습니다. 월급을 받을 때는 딱 철저하게 그 수업 한 만큼만 돈을 주면서 그 외의 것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주지 않는 것은 정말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노동의 강도를 보면 월급제로 줘야 되는데 시급제로 돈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2020년 최저임금이 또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한국어 교원의 시급은 기관마다 다르고 경력마다 다르고, 하지만 평균을 3만 원을 잡아봤을 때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14시수 이상 주지 않아요. 대부분 수도권은 12시수를 준다고 그럽니다. 그럼 넉넉 잡아 14시수의 시급 3만원을 잡아봤을 때 한 달 월급이 168만원이 됩니다. 하지만 2020년 최저임금에 의하면 한 달 월급이 179만원입니다. 그 말은 한국어 교원으로 일을 하게 되면 최저임금도 못 받게 되는 삶을 살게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아까 그 블로그 쓰신 선생님께서 한국어 교원을 직업으로 생각한다면 그 생각을 재고하기를 권한다고 했습니다. 저도 읽으면서 정말 맞는 말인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학교 공무원처럼 처우를 똑같이 해달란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학교 교사가 되는 것과 한국어 교원은 채용 과정에서 많이 달라요. 하지만 최소한의 직업, 아까 말했다시피 최저시급에 의한 월급도 보장되지 않는 것을 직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르바이트를 해도 4대 보험은 다 넣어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 교원을 4대 보험을 다 넣어주지 않는다는 것이 말이 되는 것일까요? 최소한 직업으로서 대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어 교원의 직업 불안정성의 네 번째 예로는 학습자 수가 불안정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국외적인 정치에 따라서 학습자 수가 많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이 사드에 대해서 보복을 했을 때 중국 유학생들이 갑자기 현저하게 줄어들어서 한국어 교원이 강의할 곳도 많이 순간 없어졌다고 합니다. 게다가 학습자, 유학생들도 수도권에 다 몰려 있습니다. 소위 수도권 사람들이 말하는 지방에 살고 있기 때문에 유학생의 수도권 썰림 현상은 더 심하기 때문에 학습자 수가 더 불안정합니다. 게다가 처음에는 지방에 왔다가 빨리빨리 공부해서 수도권으로 편입을 하는 학생들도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뭐 주변에 보면 와, 한국에 정말 외국인 많네. 저 같은 경우도 부산에 있을 때 김해, 장유 같은 교외로 나가게 되면 와, 우리나라에 외국인이 이렇게 많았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맞아요. 한국에 들어오는 외국인 노동자들의 수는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노동자들이 모두 한국어 교육의 피교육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사회통합 프로그램 강의를 할 때 거기 오시는 분들은 한국어 정말 잘합니다. 그들은 한국어 교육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높은 고임금에 더 관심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 들어오지만 한국어 교육의 피교육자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한국어 교원을 추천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는 높은 진입 장벽입니다. 그 말은 경력자가 너무 많다란 말이겠죠. 예를 들어 한국어 교원 자격증 제도가 출범한 연도 이전부터 한국어 교육을 계속 꾸준히 해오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한국어 양성 과정만 듣고 한국어 경력을 계속 쌓아갈 수 있는 프로그램 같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많은 경력을 가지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이제 신규 교원들, 새로 한국어 교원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또 대부분 석사를 가지고 출발을 하게 됩니다. 시작점이 석사이거나 수십 년간 경력을 쌓아온 그런 분들이 정말 많은 한국어 교육의 현장입니다. 그런 곳에서 저희 같은 초심자들이 들어갈 곳은 정말 찾기 힘들겠죠. 우스갯소리로 국내에서는 이제 박사 수료가 기본이라는 말도 합니다. 물론 조금 과장은 됐지만 그만큼 학력 인플레이션이 심하다는 것이겠죠. 국내뿐만이 아니라 국외, 예를 들어 세종학당 같은 경우도 제가 이번에 공고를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최근에는 베트남, 중국 같은 나라들도 지원 자격을 석사 이상만 뽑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최소 지원 자격이 석사 이상이 되는 것은 정말 한순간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참 이런 것을 보면 경력 쌓을 기회는 주지 않으면서 경력자만 우대하는 현상이 정말 가슴이 아프기도 합니다. 한국어 교원을 추천하지 않는 세 번째 이유는 항상 법무부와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뉴스에서 인천 모 대학에서 베트남 학생들이 무더기로 이탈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것을 들으면 저 남일 같지 않아요. 저 또한 베트남 학생들을 가르쳤고 연락을 하는 학생들이 현재 불법 체류자가 된 학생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학생들이 나쁜 학생인 것도 있겠지만 그 학생들이 들어오기 전에 한국인 브로커들이 그들에게 도망가도 된다 라고 가르쳤어요. 참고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신기한 것이 초급 학생들, 안녕하세요, 이름이 TN이에요 라고 말하는 학생 수준이 도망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알고 있죠? 도망이란 단어는 초급 단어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트남 학생들이 도망이란 단어를 다 알고 있어요. 그 말은 미리 한국에 오기 전부터 그들의 목적은 도망이었단 말인 거죠. 그래서 저와 교류를 하는 한 사람의 학생, 법무부로부터 추적을 받는 불법 체류자가 된다는 것은 조금 마음이 아파요. 뿐만 아니라 베트남 학생들이 무더기로 이탈했다에 대한 댓글을 보면 한국민들은 정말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 이것을 보게 되면 저도 한 사람의 한국인으로서 우리나라에 많은 불법 체류자가 있다는 것을 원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그들은 우리 학습자, 내가 돌봐주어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게 한국민들이 화를 내는 주체를 내가 함께 해야 한다는 것이 조금 꺼림칙한 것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여론이 안 좋아지면 외국인 유학생을 유치하기가 더 더 더 힘들어지겠죠. 그렇다면 이제 제 일자리도 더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일자리가 줄어든다는 것 못지않게 저와 함께 교류를 했던 한 사람이 불법 체류 노동자가 되어서 법무부의 추적을 받는다는 것이 정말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제가 직접 경험한 것은 아니지만 외국인 유학생들이 소재불명이 되는 것을 교원에게 책임을 물었던 학교도 있다고 그럽니다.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도망가서 잡아와야 됩니까? 한국어 교원을 추천하지 않는 네 번째 이유는 아는 것과 가르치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선 한국어라는 것 자체가 정말 어렵습니다. 한글 쓰기는 정말 체계적이에요. 인정합니다. 하지만 한국어라는 것은 동사의 변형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먹다, 먹으니, 먹었으니까, 먹으니까. 그리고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한 분께서도 비교를 했는데 이분은 이제 세 가지 언어를 유창하게 하십니다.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이렇게 자료를 보면 한국어의 쓰기, 한글은 정말 쉬운 과학적인 체계적인 것이에요. 하지만 한국어를 한다는 것을 특히나 동사의 변형 같은 grammar, 문법은 정말 어렵다고 이분도 분류를 해놓았죠. 그래서 때론 학생들이 동사의 변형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고 물어보면 저 또한 순간 대답하기 막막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잘 안다는 것과 잘 가르친다는 것은 정말 별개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한국어를 잘 안다는 것 자체도 정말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또 한국에서 한국어 수업을 하게 되면 그 반의 학습자들의 나이도 국적도 그리고 그들의 수업 문화도 다른 학생들을 한 곳에서 가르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혹은 현재 저처럼 외국에서 한국어를 가르친다면 모든 학생들이 동일한 문화권이지만 저만 다른 문화권에 자라왔기 때문에 이 또한 수업을 해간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한국어를 잘 안다는 것도 필요하지만 현지 외국에서 교원을 하게 된다면 현지어에 대해서도 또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한국어 교원을 추천하지 않는 다섯 번째 이유는 항상 국외 체류를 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국외 체류, 해외여행 정말 재밌을 것 같죠? 하지만 해외여행과 해외 <laughs> 장기간 체류는 정말 다른 것 같습니다. 특히나 해외여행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언가 한국으로부터 벗어나서 해외에 오기 때문에 무엇을 해도 다 좋을 거예요. 하지만 장기간 체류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국인에게 한국만큼 살기 좋은 나라가 있을까요? 한국어 교원이라는 것은 제가 다시 한번 석사 입학했던 학과명을 다시 보게 되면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 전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 따지고 보면 제가 한국에서 외국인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쳤던 것은 제2 언어로서의 한국어입니다. 제2 언어로서의 한국어와 외국어로서의 한국어는 엄연히 다릅니다. 제 석사 학과명을, 제 전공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제 전공은 해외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교원이라는 것이 명확해져요. 해외에 체류하는 것이 더 많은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말했지만 한국에서 진입장벽이 높기 때문에 해외가 그나마 조금 더 쉽게 한국어 교원으로서 직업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해외여행과 해외 장기간 체류는 정말 많이 다릅니다. 게다가 최근에 K-팝, 한류 열풍이 정말 뜨겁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한류가 아무리 뜨겁다 하더라도 중국어, 일본어 다음인 것 같아요. 한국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조금 뜨고 있지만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제 느낌으로는 뭔가 풍전등화 같다는 느낌도 들어요. 지금 정말 뜨겁게 활활 타오르지만 언제 싹 꺼져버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저는 한류, K-팝, 한국어 교육이 더 많이 인기가 많아지기를 간절하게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제가 한국어 교원을 추천하지 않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This is what we're up to today, and I'm really glad you liked everything. But there is one more thing that I want to talk about.
참 이것은 제가 이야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 영상이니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한국어 교원으로서 연수 및 자기 개발할 기회가 보장되지 않는다는 것이 정말 마음이 아픈 것 같습니다. 제도적으로 한국어 교원이 자기 개발을 위해서 연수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조금 생각이 있는 기관에서는 이렇게 뭐 방학을 이용해서 교원 연수를 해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 직장 상사가, 내 직장 동료가 연수를 진행하게 된다면 과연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을까요? 하면 되지 라고 말하는 것은 요즘 말로 넌시눈이라고 합니다. 차마 제가 다 설명을 못하겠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런 사람들을 넌시눈이라고 해요. 직장 상사가 하게 되는 연수는 연수를 맞을지언정 그 연수의 목적이 자기 개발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대학이라면 대학교 어학당의 책임 교수님들 혹은 법무부 사회통합 프로그램이라면 그 기관의 기관장들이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짧게나마 방학이 있잖아요. 혹은 학기 중에도 할 수 있잖아요. 제도적으로 많이 지원을 해줘야 됩니다. 물론 자기 개발이니까 자기가 하는 게 맞겠지만 조금 이제 경력이 많으신 분들은 스스로 잘 자기 개발을 해 가시겠죠. 하지만 저처럼 초임 교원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갈지 같은 조언이 필요한데, 같은 직업을 가진 다른 교원과 교류를 하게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초중 고등학교 선생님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의무적으로 연수를 받아야 됩니다. 그 연수가 때로는 반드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싫다는 느낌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좀 더 나은 나를 개발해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어 교원의 질이 높아지기 위해서는 교원 자신도 열심히 노력해야겠지만 제도적으로도 더 노력을 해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한국어 교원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국어 교원을 추천하는 이유, 제가 한국어 교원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상을 잘 보셨습니까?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생각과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 제가 잘못 생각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 중에 또 다른 하나는, 물론 첫 번째 이유는 이제 한국어 교원을 이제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정보를 알려드린 것도 있지만, 두 번째 이유는 제가 EPIK이라고 English Program in Korea, 주로 미국이죠. 미국인들이 한국에서 이제 영어를 가르치는 프로그램을 EPIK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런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면 정말 많아요. 좋은 점, 나쁜 점, 당신이 EPIK in Korea를 하지 말아야 할 이유, 당신이 EPIK Korea를 꼭 해야 하는 이유, 게다가 EPIK를 하기로 했으면 이제 그들끼리 그룹을 만들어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정말 많이 해요. 그리고 유튜브에도 코멘트, 댓글을 보면 정말 아이디어 쉐어가 정말 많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 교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렇게 많은 교류가, 의견이 교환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많은 토의 토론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한국어 교원에 대해서, 해외 파견 한국어 교원 혹은 국내 한국어 교원에 대해서. 지금 현실은 네이버나 구글이나 뭐 유튜브에도 한국어 교원 치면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 그런 상업 광고입니다. 뭐 한국어 교원 자격증 취득할 수 있다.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면 꽃길만 걸을 수 있다. 물론 일정 부분 맞아요. 하지만 한국어 교원의 현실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의견이 오고 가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나누고 싶은 의견이 있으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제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사회생활을 경험을 거의 전무합니다. 그래서 학교라는 사회에만 있었기 때문에 한국어 교원이라는 직장을 학교 선생님과 비교했을 때는 안 좋은 직업이지만, 예를 들어 회사와 비교했을 때는 정말 많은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들어보면 대부분 이렇게 회사에 있다가 한국어 교원으로 오신 분 이야기 들어보면 아, 정말 나는 감사해야 되구나 라고 느끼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의견을 통해서 우리 한국어 교원이라는 직업, 직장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이 오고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난감하네.